자, 바로 어제 나온 보도자료입니다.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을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했어요. 헤드라인은 일 주택 장기 보유자 최대 오십 퍼센트 감면인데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재건축 부담금을 낮춰주는, 제 생각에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더 파격적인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이 나왔습니다. 이 소식은 전국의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거나 이미 사업이 진행 중인 모든 단지가 환영할 만한 내용이 많아요. 일단은 재건축 부담금이 뭐야? 용어 정리부터 하고 그 재건축 부담금을 어떻게 어떤 식으로 네 가지 방안이 나왔는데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깎아줄 것이냐, 그리고 그렇게 하면 실제로 얼마나 부담금이 줄어드는지 실제 액수로 한번 보고요. 그럼 그 중에 제일 많이 줄어들어서 큰 수혜를 받는 곳이 어딜까? 똑같은 재건축이어도 수혜를 받는 정도가 완전 달라요. 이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궁금하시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재건축 부담금 합리화 방안이 발표가 됐어요. 이 재건축 부담금이 뭐냐? 일단 재건축 분담금이라고 했죠. 분담금. 재건축 분담금이랑 재건축 부담금은 또 다른 말입니다. 재건축 분담금은 재건축을 할 때 우리가 낮은 구축 아파트들을 부수고 새로운 신축 건물을 이렇게 올릴 때 이거를 부수고 이거를 올리려면 돈이 들잖아요. 보통은 이제 재건축 조합원들이 일반 분양을 따로 해서 우리는 요만큼만 들어가고 나머지 요만큼은 일반 분양을 해서 이 돈을 구하긴 해요. 메꾸긴 해요. 일반 분양을 하면 돈이 들어오죠. 그걸로 보통 재건축을 하는데 이게 모자르면은 재건축 분담금이라는 게 발생을 해서 뭐 한 일억이나 천만 원이나 많이 나올 때는 뭐 이, 삼억, 일 대일 재건축에는 뭐 오억까지도 분담금을 내고 하는 거야. 이거는 어차피 내 땅에 내가 사업을 하는데 필요한 돈을 내는 거니까 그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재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불만을 가지는 경우가 없죠. 내가 사업하는데 건물 지으려면 돈 드는 거 내가 내는 거니까. 근데 이 재건축 부담금은 뭐냐면요, 그냥 이거랑 거의 비슷한 용어가 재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서 이 재건축 부담금을 환수하는 겁니다. 재건축의 초과 이익에 대해서 환수하는 금액이 재건축 부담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분담금과 부담금을 좀 구분할 필요는 있다. 우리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 건 부담금, 재초환, 재건축 초과 이익 중에서 재건축을 해서 집값이 오르잖아요. 삼억 했던 집이 뭐 십오억 되고 하잖아요. 이 이득, 이 막대한 이득이 너무 크다 보니까 이 막대한 이득 중에 일부를 어느 일정 수준을 초과해버리는, 그 일정 수준까지는 괜찮아, 봐줄게. 근데 그걸 초과해버리면 거기부터는 우리가 세금 같은 명목으로 돈을 좀 뜯어내겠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중과세 논란이 있긴 한데, 왜냐면 양도소득세라는 게 이미 있기 때문에 양도세가 있는데 이걸 또 내는 게 맞냐라는 뭐 의견은 분분한데, 아무튼 시행이 돼왔고 이 재건축 부담금 재초환은 재건축의 진행을 상당히 막아오는 가장 큰 요소로 작용을 했었죠. 그래서 이거를 개정해야 된다는 얘기는 예전부터 있었는데 이번에 실제로 이런 식으로 개정을 하겠다. 늘어나는 방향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면에서 줄어드는 쪽으로 정책이 나왔어요. 구체적으로 방안은 네 가지인데, 일단 부과 기준을 현실화하겠다. 이거는 쉽게 얘기하면 세율, 이것도 일종의 세금이니까요. 세율을 그냥 낮추겠다는 거예요. 가장 원천적인 방법이죠. 세율 자체를 낮추겠다. 두 번째는 개시 시점을 조정하겠다. 이건 자세히 뒤에 설명하겠지만 예전에는 여기서 이만큼 올렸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서 이만큼의 이득에 대한 재건축 부담금을 징수했다면 조금 줄여가지고 여기서부터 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요만큼만 똑같이 올랐어도 세금의 대상이 되는 액수가 줄어드는 거죠. 이 번은 액수가 줄어드는 거, 일 번은 세율이 줄어드는 거. 그리고 또 오랫동안 장기 보유한 원조합원들은 또 할인을 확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공공기여 감면 인센티브까지도 있는데 하나하나 다 볼 거예요. 일단 일 번, 이 번부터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자, 일 번 부과 기준 현실화. 이거는 세율을 깎아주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은 지금까지는 영 점 삼억 삼천만 원 이하까지, 그러니까 재건축으로 발생한 초과 이익이, 이 초과 이익이라는 건 뭐냐면은 재건축을 해서 완성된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신축 집이. 이 신축 집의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십오억이에요. 근데 예전에 재건축 하다가 추진위원회 설립했을 때, 재건축 약간 초중반 정도 시점, 아직 구축일 때, 구축 아파트일 때인데 이 시점을 추진위원회 설립했을 때로 잡아서 이 구축일 때 집값이 있어요. 이 만약 오억이라고 해봐요. 그럼 오억이 십오억 된 거잖아요. 그럼 이 차이인 십억에 대해서 부담금을 징수하냐? 그건 아니고요. 재건축이라 과도하게 많이 오른 부분에 대해서 징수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집들이 얼만큼 올랐는지도 반영을 해줘요. 일반 재건축 아닌 일반적인 집들도 올랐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보니까 오억에서 십오억까지 오르는 사이에 다른 모든 집들도 다 이만큼씩 올랐더라. 그냥 신축 아파트, 그냥 다른 재건축 아닌 아파트도 오억에서 십오억 됐더라 라고 하면은 그거를 반영해서 사실상 재건축 초과 이익은 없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받는 곳이 많이 없습니다. 진짜 많이 올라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옆에 있는 아파트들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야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대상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기분 나쁜 일은 사실 아니긴 해요. 그냥 올랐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주택들보다 훨씬 많이 올라야 재초환을 내는 겁니다. 그 다음 또 그렇게 많이 오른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개발 비용은 또 빼줍니다. 이 아파트를 또 짓는데 돈이 드니까 그건 또 빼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사업할 때도 원자재가 들어가면 가격을 나중에 비용 처리해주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다 빼줄 거 다 빼주고 준공시 집값에서 뺐을 때 그럼 보통 이제 뭐 한 일, 이억 나와요. 이거 빼고 이거 빼고 하면은 이게 십억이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일, 이억 나온다고요. 그러면 일, 이억 올랐어? 이억 정도 이득 봤어? 초과 이익 봤어? 그럼 여기 딱 넣는 거예요. 이억이면 일 점 일억 초과죠? 그러면은 이거 누진세라서 또 일 점 일억까지는 요 세금을 쭉 징수를 하다가 삼천만 원까지 면제해주고, 그 초과하는 부분 이억 초과 이익이 났으면은 영 점 구억, 구천만 원이 오십 퍼센트 부과율을 받는 거죠. 여기서부터 사천오백이 나오잖아요. 무시무시하죠.
근데 앞으로는 이억이면은 이 구간이 아니라 어디 들어가냐면은 여기 들어가죠. 여기 이십 퍼센트 구간에. 그쵸? 이것도 누진되는 거기 때문에 전체 초과 이익의 오십 퍼센트까지는 안 됩니다. 더 적어요. 여기 사천오백에 또 그 아래 구간에서는 요걸 곱하고 아래 구간에서는 요걸 곱하고 다 그렇게 일일이 곱해서 구해야 되는데, 아무튼 최고 세율 구간이 오십에서 이십으로 확 낮아지는 거예요. 똑같이 재초환을 이억으로 봤을 때도 마지막 세율 구간이 오십에서 이십이면 절반 이하로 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정리하면은 재건축 부담금이라는 건 재건축 초과 이익에다가 부담 비율을 곱하는 건데, 사실상 세율이 세금이나 마찬가지니까 똑같은 초과 이익 이억이 계산이 돼도 세율이 줄기 때문에 재건축 부담금이 준다. 이게 바뀐다는 거죠. 이게 얼만큼? 이만큼, 이만큼 줄어든다 라는 얘기고, 그게 이 개정 방안 일 번입니다. 여기 지금 부과기준 현실화, 시장 변화 등을 고려하여 조정이라고 써있는 게 지금 이 얘기예요. 이렇게만 봐서는 도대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죠. 그게 이 내용입니다. 자, 그럼 방금 일 번은 이 부담 비율을 낮추겠다는 거였고, 아, 요것도 낮춰주면 좋을 텐데, 그죠? 요것도 낮춰주면 좋을 텐데, 그게 이 번입니다. 여기서 부담 비율을 낮춰주는 거는 일 번 부과기준 현실화, 이 번은 부과 개시 시점 조정이죠. 개시 시점 조정. 이렇게 봐서는 전혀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얘기하면은 초과 이익 자체를 줄여주겠다는 얘기예요. 아니, 시점을 조정해준다는 거랑 이익을 줄여준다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 자, 보세요. 이게 제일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 자, 이게 뭐냐, 어, 이거예요. 원래는 이게 지금 재건축 진행 단계예요. 하나 더 있죠. 계획 수립을 하나 해야 되고, 이 계획 수립을 시에서, 지자체에서 하고 나면은 안전진단을 두 번 받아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고 추진위원회를 설립을 해요. 이때서야 추진위를 구성해가지고, 이 추진위는 왜 있는 거냐면은 조합을 만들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합 설립을 열심히 합니다. 동의를 칠십오 퍼센트를 받아야 돼요. 이 칠십오 퍼센트를 받는데 몇 년이 걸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요 동의율을 받아서 조합 설립 인가를 받으면 그 다음이 사업시행 인가 받고 관리처분 인가 받고 이주 및 착공한 다음에 준공이 이제 신축 아파트가 완성되는 거거든요. 준공되고 나면 이제 부담금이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까지는 이 부담금을 부과하는 기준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추진위원회 구성이 승인된 그 시점부터 재는 거예요. 만약 이때가 오억이었다. 추진위원회 구성했을 때 아직 구축이에요, 구축. 준공되기 전까지 구축입니다. 구축인 상태에서 이때 오억이었어요. 준공됐을 때 얼마라고요? 십오억이었다고요. 그럼 여기서 얘를 빼서 그 차이가 십억이니까 여기서 개발 비용 빼고 다른 집값들도 얼마나 올랐는지 평균적인 집값 상승분을 또 빼고 해서 아까 한 이억 남았다 가정했잖아요. 요렇게 했었는데 이게 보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데, 특히 조합 설립하는데 엄청 오래 걸리더라. 왜냐면 다른 단계들은 그냥 이미 합의를 한 사람들끼리 정해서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 조합 설립을 하는 단계에서는 찬성과 반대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반대하는 사람들을 설득해서 칠십오 퍼센트를 채운다는 게 하루 이틀에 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이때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버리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는 한참 조합 설립 돼봤자 아직 한참 남았는데 이미 지금 재초환은 부과가 되고 있는 거죠. 벌써 이때부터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부터.
이건 좀 억울한 것 같다 라는 주장을 받아들여서 그러면 조합설립 인가까지 나면 그때부터 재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추진위원회 구성할 때는 오억이었던 게 조합 설립을 하고 났더니 몇 년 걸려가지고 한 구억 돼 있어요. 근데 준공했을 때 십오억이에요. 그럼 이걸 전에는 추진위원회부터 준공 시점까지 되다 보니까 일단 십오억 빼기 오억 해서 십억에서 뭐 개발 비용 이런 거 빼는 거였는데 이제는 이때부터 구억부터 되는 거예요. 구억부터 십오억까지. 그러면 차이가 얼마예요? 육억이죠, 육억. 이 육억에서 개발 비용 빼고 평균 상승분 빼면은 이 이억보다 훨씬 작은 숫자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쵸? 거의 뭐 한 일억도 안 나오거나 뭐 영 점 오억, 오천만 원 이런 식으로 훨씬 적어진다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개시 시점을 조정하는 게, 개시 시점을 추진위 구성 승인 단계에서 조합 설립 인가 단계로 시점을 늦추는 거를 우리가 개시 시점 조정이라고 하는 거고, 그게 이 번인 겁니다. 그래서 이 일 번과 이 번을 조합해보면 이거죠. 일 번으로 부담 비율을 줄이고 세율을, 이 번으로는 시점을 뒤로 미뤄서 이익 자체를 감소시켜요. 그래서 비율도 감소, 이익 자체도 감소. 그럼 재건축 부담금은 훨씬 더 많이 감소하겠죠. 감소 곱하기 감소니까. 어렵나요? 이제는 어렵지 않죠. 듣고 보니 그렇죠? 자, 그럼 이 두 가지의 정책의 실행으로 실제로 얼마나 줄어드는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 작년에 한번 수원에서 재건축 부담금 재초환 삼억 나온다고 해서 떠들썩했던 곳이 있었어요. 영통 이 구역이라고. 요 구역을 한번 예로 들어볼게요. 약간 유명했으니까. 충격이었죠. 수원인데 재초환이 삼억이다. 이게 정확히 이 점 구오억 정도로 계산이 됐었는데 일단은 일 번을 적용해봤어요. 여기에. 그랬더니 계산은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요 표 보시고 초과 이익에 이 세율 곱해서 누진공제액 빼면 돼요. 작년까지는 이렇게 했을 때 이억 구천오백만 원이 계산이 된 거고, 이제 요렇게 개정한 대로 다시 해보면 이게 이억 천이 나오더라. 한 팔천만 원 정도가 세율이 줄어서 줄어들더라. 아, 이것도 많은데? 자, 그러면 이 번 개시 시점을 조정해서 조합설립인가 단계부터 부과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해봤더니 일억 팔천칠백만 원 정도로 줄어들더라. 그러니까 이억 구천오백에서 일억 팔천칠백이면은 거의 한 일억 이상이 줄어든 거죠. 이 일 번과 이 번을 동시에 조정을 해봤더니 일억 정도가 줄어들더라. 이건 이제 일 번과 이 번만 조정했을 때고 아직 삼 번과 사 번 남아있죠. 그건 뒤에서 볼 거예요. 그거까지 적용하면은 이제 이게 일억 밑으로 가는 걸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영통 이 구역 같은 곳은 제가 예로 들긴 했지만 지금 보시면은 이 추진위원회 시점과 조합 설립의 시점 사이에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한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그쵸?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이 번 개시 시점 조정에 영향을 많이 받으려면 요래야 돼요. 추진위 구성 승인되는 시점부터 조합 설립 인가 시점까지 요 사이에 집값이 많이 오른 곳. 왜냐면 이건 빼주니까 이제. 그러니까 원래 이때부터 재던 걸 이제 이때부터 재니까 요 사이에 왕창 올라버리고 요 사이에 요때부터는 천천히 가. 이러면은 부담금에서는 아주 좋은 거죠. 추진위 할 때는 쌌었어.
근데 조합 설립하고 나니까 엄청 올랐어요. 근데 이 구간은 세금을 안 먹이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 개정안으로는 이 구간은 빼주겠다. 이때부터 조금 오른 것만큼만 재초환을 적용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추진위 구성 승인되는 시점부터 조합 설립 인가하는 이 시점 사이에, 요 사이에 최대한 많이 오른 곳이 이건 빼주니까 이득을 많이 본다는 얘기예요. 그런 곳이 어디냐 봤더니 영통 이 구역 같은 곳은 아니에요. 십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 하필이면 요 구간에 딱 이 부동산 최고 상승기 때 있었던 곳들이 많이 있죠. 압구정 현대 이런 곳들은 보시면은 추진위 때 한 삼십억대 초반이었던 게 조합 설립하는 사이에 오십억을 넘어버린 거예요. 이십억이 올랐지만 거의 이십억이 올랐고 상승률로 보면 이 사이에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올라갔어요. 하지만 이거는 재초환할 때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번에 개정된 게 반영이 되면 안 들어간다. 이 사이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사이 요, 요만큼 오십오 퍼센트의 상승분은 재초환할 때 계산하지 않는다. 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부터 오른 걸 계산하는 거예요. 이때 이미 오십 몇 억이었고 지금 육십억이니까 이때부터 지금까지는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았어요. 이십 퍼센트 미만이죠. 이런 단지, 이런 압구정 현대 같은 단지는 이번 개정안의 수혜를 진짜 무지막지하게 보는 겁니다. 무지막지하게. 이게 지금 일 번과 이 번만 적용했을 때도 이래요. 이런 단지는 거의 분담금이 한 오, 육억 나올 게 거의 뭐 한 일억 이하로 줄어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왜? 이때 세금 부과 안 될 때 다 올려놨거든. 그 다음부터는 어차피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거든요. 물론 완공됐을 때 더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이 최고 많이 오른 구간을 빼주는 곳들을 여러분이 보시면 이런 곳들은 분담금이 거의 안 나오겠다. 재건축이라는 게 이제는 단순히 오르는 게 아니라 언제 오르느냐, 언제 오르느냐가 중요해요. 그럼 사실 앞으로는 이런 정책이 시장의 움직임을 바꿀 수도 있어요. 이 정책 때문에 추진위부터 조합설립 단계까지 많이 오르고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 어차피 이게 조합설립 이후 단계부터는 상승률이 적어지긴 해요, 원래. 왜냐면은 조합설립 돼버리면 이때부터 투기과열지구는 매매를 하기가 어렵잖아요. 재건축은. 투기과열지구에 있는 재건축은 조합설립 되고 나면서부터는 사고 팔기가 어려워져요. 조합원 승계가 안 돼서. 원래 그래요. 원래 조합설립 전에 많이 오릅니다. 집값이. 조합설립 전에 집값이 많이 오르는 게 요 정책 때문에 미리 많이 올랐다가 그 다음부터는 천천히 가는 게 지금의 시장이거든요. 요즘은 더 심해져서 언제 오르냐면은 안전진단만 통과해도 엄청 올라요. 그러니까 이 안전진단이라는 거는 여러분 물론 아시겠지만 제일 처음 단계, 처음 단계. 추진위원회보다 훨씬 전. 그러니까 이 안전진단할 때 막 올라가는 거는 재초환 낼 때 반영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니까. 지금도 안 돼요, 지금도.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좀 초반에 많이 오르는 추세예요. 이때, 뭐 이럴 때, 이럴 때 많이 올라가고 이때부터는 그렇게 많이 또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나중에 많이 오를 때가 관리처분인가 나고 완공되면 그때 한 번 더 상승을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초반에 많이 올랐다가 조합 설립되면은 천천히 가다가 완공되면 신축 됐으니까 팍! 그래서 이렇게 팍! 휘용, 팍!
팍흉팍이에요. 요렇게 간다면 사실상 이 앞에 팍 할 때 요 구간은 다 빠진다는 얘기죠. 원래도 많이 빠졌지만 원래도 보면은 안전진단 단계에서 이미 올라버리고 그 다음부터 요즘은 또 평평하게 가는 게 추세라서 미리 올라가요, 미리. 요즘은 사실 이게 이런 초기에 재건축 초반을 겪고 있는 단지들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을 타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때 오른 건 반영이 안 된다, 재초환에. 요즘 재건축 후보지들 아예 시작도 안 한 곳들이 있어요. 아니면은 안전진단 정도를 하고 있는 극초반에 있는 단지들이 이천십구 년부터 해서 이십 년, 이십일 년에 엄청 올랐는데 그거는 나중에 언제 완공되든 재초환에 안 들어간다는 게 좋은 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재건축이 후반에 와 있는 곳들은, 중반 이후에 와 있는 곳들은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 시점부터 조합설립 인가 시점에 많이 올라가고 그 다음부터 좀 안 오르고 있는 곳이 부담금 면에서 유리할 거고, 아니면 아예 초기 단계인 곳들. 초기 단계인 곳들은 미리 많이 올려놨죠. 미리 많이 올려놔서 이 다음부터는 재초환에 들어갈 양이 그렇게 많진 않다라는 얘기예요. 크게 나누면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두 가지 유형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영통 이 구역 같은 곳이 살짝 애매하죠. 거기에 해당이 안 돼요. 여기는 아쉽게도 이게 그냥 운이에요, 운. 사실 운이 조금 없어서 조금 가장 큰 수혜를 받는 입지가 안 됩니다. 수혜를 받긴 받죠. 삼억이었던 게 일억 팔천칠백까지 내려왔으니까, 그리고 더 내려갈 거니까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계속 오늘 이 영통 이 구역을 예로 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너무 드라마틱하게 떨어지는 것보다는 일반적인 재건축 단지를 예로 드는 거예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곳들 어디가 있어요? 서울에선 대표적으로 진짜 좋은 입지가 목동 재건축. 서울에서는 목동 재건축을 가장 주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다 초기 단계예요. 그리고 항상 강조하는 분당, 같은 일기 신도시인 일산, 이 외에도 많은 지역들이 있죠. 시작하는 곳들. 지금 이 분당 일산도 일기 신도시 마스터플랜 발표 이후로 가격이 잘 빠져주고 있죠. 특히 분당의 일부 단지들은 지금 요건 예시고요. 딱 여기를 지칭하는 게 아니에요. 되게 분당 큽니다. 분당의 일부 단지들은 정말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보이는 단지들이 꽤 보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일 번, 이 번만 봤는데도 상당히 많은 내용이 있어요. 그죠? 이제 삼 번, 사 번도 볼 겁니다. 사 번 먼저 볼게요. 사 번 먼저. 순서를 좀 바꿔서 이 실수요자 배려, 일 주택 장기 보유자 감면, 요거를 삼 번으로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오래 가지고 있는 사람, 투자 목적으로 산 것도 아닌데 너무 부담금을 많이 떼가는 건 조금 너무하지 않느냐를 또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아까 일 번, 이 번으로 다 깎아주고 거기서 또 장기 보유자는 더 할인해주겠다 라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할인해준다? 내가 십 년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줘요. 대박이죠? 그러니까 원조합원들 어차피 재건축하는데 십 년 걸리잖아요. 내가 재건축하기 전부터 이 아파트 그냥 살았어. 가지고 있었어. 나 그리고 이게 집 한 채야. 그러면 나는 별로 뭐 투자한 것도 아니고 이 집 하나 가지고 쭉 산 거야. 나 목동에 일 단지를 그냥 가지고 쭉 살다 보니까 재건축이 됐어. 엄청 올랐어. 나는 그냥 산 건데 나는 돈도 없는데 분담금을 왕창 뭐 삼억 사억 내라는 게 말이 돼? 그러니까 일단 깎아주고 일, 이 번으로 깎아줘서 일억으로 깎아주고, 예를 들면 여기서 또 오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주겠다. 영 점 오억, 오천만 원 정도? 그 이하가 될 수도 있겠죠. 거의 그냥 안 내게 해주겠다. 쉽게 얘기해서 십 년 이상 가지고 있었으면은 거의 안 내게 해줄 거고, 이마저도 돈이 없잖아. 돈이 없으니까 일 주택자 주택 하나만 가지고 쭉 사신 분들은 집값이 아무리 올라도 돈은 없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주택을 처분할 때까지 납부 안 해도 돼. 원래는 이거를 바로 냈었어야 돼요. 되게 웃긴 게 내가 주택이 오억짜리가 십오억 돼서 그냥 난 살고 있었는데 올라서 부담금을 내래. 뭐 예를 들어서 이억을 내래요. 어? 난 이억이 근데 없어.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 <laughs> 난 이억, 현금 이억이 없는데 내래. 안 그러면 너 범법자래. 몰수할 거래. 이건 아니잖아, 솔직히. 요거는 진짜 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집만 가지고 현금이 많지 않으신 분들께 바로 이거를 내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하죠. 원래 양도소득세라는 것도 집값이 올라서 내는 양도세도 이 집을 팔아서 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재초환도 양도세처럼 경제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고령자는 이 집을 담보로 걸고 양도할 때 내면 된다. 합리적으로 바뀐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럼 이 일, 이, 삼 번 혜택을 다 받으면 상당하겠죠. 일 번으로 부담 비율 내려주고 이 번으로 초과이익 자체를 줄이며 그렇게 나온 재건축 부담금을 또 삼 번으로 장기 보유자에게는 더 할인해준다. 다 중복 할인이에요. 아까 우리가 봤던 영통 이 구역 있잖아요. 일 번, 이 번까지 적용했을 때 일억 팔천칠백이었어요. 이걸 장기 보유자 최대 감면까지 하면 나는 영통 이 구역 초기 단계부터 가지고 있었어. 그러면은 또 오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일억 이하로 줄어드는 거예요. 이 영통 이 구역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수혜를 많이 받는 단지가 아닙니다. 지금 삼억에서 일억 이하까지 왔죠. 영 점 구억까지. 이게 그렇게 큰 폭의 변화가 아니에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수혜를 많이 받는 단지들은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줄어들어요. 삼억이었으면은 뭐 거의 안 내는 곳도 많을 겁니다. 삼억인 줄 알았는데 안 내. 이런 곳들도 많을 거예요. 영통 이 구역은 좀 타이밍이 좀 아주 안 좋은 케이스라 이 정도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마지막 하나가 더 있죠. 공공기여 감면 인센티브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무조건 거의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재건축할 때 용적률 혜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용적률 혜택을 안 받고 재건축을 하는 곳은 거의 없어요. 거의 대부분 용적률 혜택을 받고 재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 보통 공공임대, 공공분양 같은 걸 낍니다. 사실 이건 끼기 싫어해요. 보통 조합원들이 끼기 싫어하지만 용적률 때문에 할 수 없이 끼는 거죠. 근데 웃긴 게 요거를 지어가지고 매각하면은 그 매각한 금액을 또 초과이익에 넣어버렸었어요. 그냥 재초환이 또 늘어났다고, 이것 때문에. 이건 우리가 안 하고 싶은데 억지로 한 거거든요. 물론 용적률 혜택 받으려고 한 거지만 거의 사실상 어떻게 보면 반강제적으로 한 건데 이걸 또 매각대금이 나오면은 초과이익에 넣어버리니까 우리 입장에선 거의 이게 손해인데 이익이 되는 거죠. 아니, 너무 이건 좀 억울합니다 라고 또 하니까 <laughs> 이것도 봐주겠다. 그러면 이것도 자, 요거 공공임대 공공분양은 짓되 요거 매각대금은 초과이익에서 빼겠다. 뺄 테니까 그냥 너희 거 해! 라고 명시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공공주택 공급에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의견도 지금 국토부에서 나와 있죠. 여기까지 네 번째까지 다 인센티브를 받고 나면 영 점 구억도 아니겠죠. 한 영 점 칠팔억 정도 선에서 영통 이 구역도 마무리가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좀 운이 없는 단지 말고 조금 운때가 좋은 단지들은 거의 삼억 정도 계산이 됐다면 이제 영 원 정도 없는 천만 원 뭐 이 정도로 완전히 확 줄어들 가능성이 커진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사실 합리화 방안을 발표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파격적인 게 나오겠어 했어요. 왜냐면 지난번에 분양가 상한제 개정안 발표할 때 이게 뭐 하는 거지 싶은 수준에, 이러려면 뭐하러 개정을 했지? 라는 수준에 거의 전과 별 차이가 없는 정도의 개정안이 나왔어서 뭐 정책을 하겠다는 건지 안 하겠다는 건지 좀 헷갈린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번에도 그냥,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별 의미 없는 방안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정말 재건축을 추진하거나 진행 중이신 분들께는 아주 기분 좋은 그런 정책이 발표가 된 것 같아요. 요 네 가지 방안이 다 실질적으로 상당히 부담금을 낮춰주는데 역할을 크게 하기 때문에 네 개를 다 받으시는 분들은 뭐 일 번, 이 번, 사 번은 누구나 다 받는 거니까 삼 번만 해당이 되면 거의 부담금 안 내는 수준으로 할 수 있겠다. 사실상 폐지 수준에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만 이건 정부의 입장이에요. 정부의 정책 발표예요. 여러분 항상 제가 저번에도 그랬잖아요. 그 종부세 감면안 나왔을 때 그때도 종부세 감면안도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그것도 법률을 개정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자, 근데 이 재건축 부담금도 법률 개정 사항이에요. 이 국토부 지금 보도 자료에 적힌 내용입니다. 이번 방안은 법률 개정 사항인 만큼 입법 과정에서 국회와 긴밀히 협력할 계획이다. 그러니까 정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아니고 국회에서 통과를 시켜줘야 된다는 건데, 지금 국회를 잡고 있는 건 누구예요? 야당이죠, 야당. 그래서 사실은 이 정책을 발표했다고 해서 즉시 실행이 되는 게 아닙니다. 민주당의 협조가 없으면 사실 어렵죠. 민주당이 백칠십 석인가요? 백육십 몇 석인가를 아직도 가지고 있거든요. 국회 과반수를 가지고 있는 당이 찬성할지 반대할지 좀 봐야 돼요. 명확한 입장은 뭐 아직은 모르겠는데, 민주당 의원들도 누구는 이제 재건축 초과 이익에 대한 분담금은 계속 지금 현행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우리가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재건축은 좀 풀어줘야 된다, 이제 재초환을 좀 완화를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쪽도 있고 해서 뭐 잘 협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국토부에서도 국회와 긴밀히 협력할 계획이다. 이건 즉 야당과 긴밀히 협력할 계획이다라고 적어놓은 거죠. 앞으로 얼마나 잘 협력을 할지를 이제 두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법 과정에서 세부 내용이나 방향이 좀 변할 수는 있어요. 지금 사실 이 네 개가 다 시행되면은 재초환 폐지나 마찬가지거든요. 아마 민주당에서 거기까지는 조금 아마 허용을 안 해줄 것 같고, 어느 정도 이제 뭐 이런 거는 찬성하지 않을까. 공공기여 감면 이것도 공공기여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민주당이. 그 당, 서로 당의 특성이 있잖아요. 삼, 사 번은 되게 쉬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어려운 게 일 번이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세율을 낮춰주는 것이니 일 번 정도를 제외하고는 좀 무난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 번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협의가 돼서 시행이 된다고 하면은 제가 오늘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곳들이 어떤 곳들인지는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런 곳들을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조정장이 한창 정점에 이르렀을 때 내가 미리미리 생각을 하고 있어야 그때 움직일 수 있는 거지, 바닥을 찍었을 때 그때 가서 아 이제 뭔가 해볼까? 이미 늦어요. 항상 여러분 여태까지 타이밍을 잘 못 지켜서 실패한 분들이 많을 텐데 이번에는 미리미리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단지들을 생각을 미리 해놓으셔라, 미리 정해놓으셔라 어느 정도 라는 조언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도 도대체 무슨 소리야 라고 하셨다가 제 영상 보고 아 이런 얘기였구나 깨달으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요. 이런 이해 쏙쏙 잘 가는 설명을 구체적인 투자처, 구체적인 단지, 구체적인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 대해서 듣고 싶으시다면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